뭐야?
응? 아, 그냥 보는 거예요.
아, 틱톡.
틱톡? 빠르잖아.
틱톡은 스타일이지.
틱톡은
페이커 오케이.
오, 이겼어! 이겼어!
틱톡 라이브한 맛이지. 먹뱅마마가 아우 아우 아우. Let's go bye.
틱톡은 스포츠.
야, 나 한번 해볼게.
난 꿀팁.
이 안에 다 있다. 와우.
와, 지금 몇 시야?
내가 특이해?
아니, 우린 다 그래.
그래, 그냥 너답게 즐기는 거야. 팔로우 하실래요? 아이디가
아이디? 케큐파. <laughs>